안녕하세요, 망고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매니저랑 부매니저를 뽑아볼 건데요. 제가 원래 매니저 1명, 부매니저 2명을 뽑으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냥 매니저 1명, 부매니저 1명 이렇게 2명, 총 2명을 뽑을 거예요. 나중에 70명이나 50명 특집 때 그때 또 매니저랑 부매니저 1명씩 더 뽑을 거니까 그때 좀 참여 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단은 시작해볼 텐데, 일단 제가 왜 미리 하냐면 원래 늦게 한댔잖아요. 늦게 3월 며칠 한달까지 했는데 제가 그때 좀 바쁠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뽑습니다. 그리고 좀 참여를 많이 안 해주셔서 3명밖에 안 될 것 같아서 그때도. 그러면 일단 뽑아볼게요. 먼저 매니저부터 뽑아보겠습니다. 매니저 2번. 2번은 윤씨님, 네, 매니저 당첨되었는데요. 네, 여기 윤씨님 매니저 당첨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부매니저. 네, 3번 망고민트님이 부매니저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윤씨님이 매니저, 망고민트님이 부매니저가 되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황재균님, 네, 못 뽑히셨는데 너무 안타까워하시지 마시고 나중에 또 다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리고 일단은 부매니저랑 매니저가 할 것은요, 뭐 편집하는 것도 도와줘야 되고, 편집은 나중에 편집을 되는 그거는 뺄게요. 편집은 빼고, 악플 다는 사람 신고하기, 그리고 대신 답글 달아주기, 그리고 이 답글 달을 때 꼭 이렇게 해야 돼요. 내용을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매니저 또는 부매니저 누구누구가 이렇게 써주세요. 그리고 다른 종이에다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까요? 다른 종이에다가 일단은 말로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악플 달거나 이제 도용한 사람을 꼼꼼히 액괴 제출처라고 한 것들은 꼼꼼히 찾아서 이제 그거를 카톡이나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말씀해 주세요. 카톡이나 그런 걸로 누구가 도용했다 아니면 그런 걸로 해주세요. 일단은 이것도 써드리겠습니다. 도용한 사람 찾기, 도용한 사람 찾기, 그리고 또 누구 있더라? 누구, 또 뭐였지? 누구 있더라? 아니야, 또 뭐였지? 도용한 사람 찾기, 그리고 대신 답글.
대신 답글은 여기다가 내용 쓰고 마지막에 매니저 또는 부매니저 하고 닉네임 윤씨가 또는 망고민트가 이렇게 써주세요. 그리고 뭐 편집하는 거 이렇게 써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윤씨님 매니저, 망고민트님 부매니저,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